시작!
여기 어딘지 모르는데 난? 뭐가 있는 데가 아닌데?
일단 시작!
안녕하세요, 옆집형입니다. 충 어디죠 여기가?
이맘때쯤 베트남에 계실 때 매운맛에 한 번씩 이렇게.
여기 그 떡볶이, 아, 그 짬뽕 파는 거기야?
오, 맞아요.
어?
유튜버들의 성지.
아, 진짜?
신길동 짬뽕.
아, 진짜 여기야?
네, 저 여기 예약까지 했어요. 보통 이제 보니까 저는 옆집형 팀에 합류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이맘때쯤 좀 드시긴 하더라고요, 매운맛을.
매운 거는 근데 그게 필요한데? 그 있어. 상훈이라고.
<laughs> 알죠, 알죠. 근데 뭐 없으니까.
아, 여기 거기구나.
그래서 좀 이맘때쯤 좀 칼칼한 거 드시면 어떤가 싶어서 <laughs> 제가 준비했습니다.
그런 걸 왜, 아, 잘했네. 아, 근데 나 이제 좀 한 번은 먹어보고 싶었어. 한 번은. 영상 없이 그냥 얼마나 매운가 한번.
그러면은 <laughs> 오늘 영상 이시지 한번 가보시죠.
<laughs> 영상 없이. 좀 떨리네.
조금만 직진하면 돼요. <laughs> 여기다.
들어가기 좀 겁난다, 여기.
저거 봐요. 고혈압, 위궤양 컨디션 안 좋으신 분 절대 사절.
난 여기서 걸리네. 여기서.
빈속, 아, 임산부.
<laughs> 여기서 배가 걸리는데?
뒤에 보여요? 고추 몇 개 달려있는지?
그럼 나는 오늘 백짬뽕.
벌써 꼬리 내리시는 거예요?
꼬리가 어디 있다고 꼬리를 내려. 아, 근데 내가 여기 들어오는데 룸같이 돼 있는 대로 들어왔잖아.
네.
들어오는데 내가 많이 봤던 그 각도야. <laughs> 여기 아니.
<laughs> 유튜버들이 많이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우리 유튜버님 모시고 오니까 미리 예약했죠.
아, 그렇구나.
매운맛을 한번 보게 하겠다.
스트리밍 하고 있는 걸 봤는데 화장실에 토하는 곳은 여기라고 적혀 있을 정도거든.
진짜요?
아, 먹어보자. 뭐 얼마나 매운지.
전 옆집형은 당연히 매운 짬뽕 시키실 것 같고 저는 근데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긴 한데 저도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까 걸어오는데 매운 냄새 나지 않았어요, 되게?
같은 거 먹어야지. 몰라, 너 마스크 하고 있어서 안 났는데?
뚫고 왔어요, 저는.
아니, 괜찮은데?
그러면 체질이시다. 매운 짬뽕 드시고 저는 짜장면 먹을게요.
응.
아, 백짬뽕 먹어야겠다.
그 매운 짬뽕 하나 하고요.
매운 거 하나요?
네, 백짬뽕 하나 하고 김밥 두 줄.
많이 매운가요, 매운 짬뽕?
네, 많이 매워요.
<laughs> 많이 들으셨나 봐요. 와, 근데 내가 다 떨린다. 아우.
아, 나 좀 긴장되는데. 음식 먹기 전에 이렇게 긴장되는 거는 좀 오랜만인데?
그거 벌써 드시게요?
아, 목이 말라서 산 거야.
아, 그럼 드시면서 이거 안 드시겠구나.
거의 이런 거는 뭐 칠드런한테 가야 된다 봐야지.
그러면 Honey Children이 먹을게요.
나와 벌써? 아니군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워밍업.
아니, 여기 밖에 날 알아보시는 분이 있잖아.
네.
혹시 여기 많이 맵나요? 물어보니까 그냥 드실만 해요. 그러면서 저분 짜장면 드시고 계신 거 아니야?
아니, 백짬뽕.
아니야.
응?
분명히 이 휴지가 여기 있었는데 혹시 나 필요할까봐 이쪽으로 지금 옮겨준 거야?
네, 바로 뽑아서 쓸 수 있게.
아, 진짜?
네. 여기 있으면 또 너무 자존심 때문에 혹시 못 뽑으실까 봐.
아, 옆에다 일부러 놔둔 거야?
옆에다.
고맙네.
나오기 전에 드시면 어떡해요.
이거 원래 나오기 전에 먹는 거야. 이거 약간 에피타이저 개념이야.
에피타이저로 두 줄이나.
매운 거요.
이쪽이요.
어? 순간 냄새가.
보기에는 그냥 짬뽕 같지 않아요? 비주얼이? 별로 매워 보이진 않는데.
네. 오, 이게 맛있.
안녕하세요. 오, 아이, 이게
아, 이게 제대로 나오네. 가위바위보.
좀 드릴까요?
아니야, 아니야.
네, 감사합니다. 벌써 오세요?
아니, 눈물이 나.
<laughs>
냄새는 약간 그 디진다 돈가스는 내가 먹어본 적이 없지만 매운 돈가스 파는 데들은 가서 먹어본 적이 있거든.
네.
그 매운맛이 좀 나는데? 그 매운 그 향.
냄새 막 엄청 와 맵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요?
완맵단 아닌 것 같아.
맛있게 드세요. 무리하지 마세요.
알았어.
엄청 매워요?
들어가면서 그냥 혀부터 그냥
저 한 입만 먹어봐도 돼요, 여기다가?
엄청 때리네. 입 안에 최루탄 가스를. 내가 무슨 얘기 하는지 알 거야. 딱 들어가면.
와, 한 가닥도 다 못 먹겠는데요, 저?
와, 맵다, 맞지? 와.
이거 약간 그 맛 아니에요? 면에 매운 게 코팅돼 있는 것 같지 않아요?
일단 호로록 칠 수가 없어. 너무 매운맛이 많이 올라와서. 국물을 좀 먹어볼까?
와, 백짬뽕은 진짜 맛있다. 와, 이런 거 처음이야. 원래 옆집 형이 먹으면 이렇게 바로는 안 와요.
우와. 와, 맵다.
저 이거 한 번 먹었는데 콧물 나는데? 와. 포기하시는 게 어때요?
아직은 좀 먹을만해.
와, 대단하다. 난 그것도 대단하다.
와.
이거는 진짜 웬만한 사람이 덤비기 힘든 매운맛인데.
양쪽에 눈물이 나네. 아, 든든하다.
여태까지 먹었다면 맵기 정도 중에 어느 정도예요? 어느 정도 레벨?
좀 이따 말할게.
이게 계속 때려. 매운맛이.
오래 가는구나.
그래서 다음 거를 입에 넣질 못하겠어.
그 베트남에서 먹었던 매운맛 중에 비교하면 얘가 제일 맵죠?
청주 불냉면보다 조금 더 매운 것 같아. 몸은 한 입 더 먹으려고 그러는데 막 말려. 근데 잠재의식에서 먹으면 된다. 아니 <laughs> 먹으면 죽는다.
드실만해.
너무 매운데요? <laughs> 이거 실패한 사람도 많죠?
당연히 맵죠.
다 못 드시는 분들.
다 못, 다 못.
저는 두 식구를 다 마시고 가려고.
이 정도면 많이 드신 거 아니에요?
아니요. 아직 시작도 안 됐어요.
와, 근데 진짜 맵네요.
제가 국물하고 야채가 매운 거라 먹을수록 매워요. 캡사이신은 먹을 때 입에서 매운데 이건 먹고 나면 막 속에서 올라.
아,
그래서 국물 못 드시게 하는 거예요.
아, 국물 못 먹게 해요?
예.
국물을 좀 먹어볼까?
더 맵죠, 더 맵죠?
불난 집에 부채질.
맞아, 맞아.
와, 닭살돋아. 와, 닭살돋아.
그거 다 못 드시면 설거지하고 가야 돼.
예, 예, 예.
<laughs> 근데 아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캡사이신하고 다른 매운맛인가 봐요.
진짜 맵다. 와. 캡사이신은 베트남 고추 같아서 가만히 있다가 때리고 빠져나가는데 얘는 2차, 3차로 매운 것 같아.
빠지는.
계속 지금 내가 느끼기에도 한 여기서부터 입술 앞에까지, 여기 밑에 입술 앞에까지가 또 넣으면 죽인다 이거. <laughs> 진짜로.
와, 근데 진짜 면 다 드셨다. 리스펙.
나 이마에 튀었나 봐. 여기 엄청 매워. 여기 하나. 나 레이저 받았는 줄 알았네.
와, 이렇게 그래도 끝까지 드실 줄 몰랐네.
여기 있는 국물은 그냥 원샷 해야 되겠다.
봐봐요. <laughs> 지금 다 드시고 몇 분 지났잖아요, 면은. 어때요, 느낌이?
시려. 속 시려. 에이, 근데 뭐 생각보다 안 맵네.
면을.
생각보다 안 맵네. 안 오시나? 제가 아직 끝났어. 아이, 국물 원샷하고 가면 돼. 마신다?
네?
마셔?
네?
진짜? 가자.
다 드셨죠? 남겼네요.
한이야, 좀만 기다려. 설거지 좀 조금만 하고 <laughs> 오면 될 것 같아.
다녀오세요.
어.